넘어온 클랜들 특히나 해상도 높일 수도 있네. 울트라, 최저, 풀 에이치디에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환경은 예, 육천칠백 케이 그리고 사 점 사 기가 돼 있을 거예요, 아마 터보 돌려놔서. 그리고 어, 천팔십 Ti, 램은 십육 기가, 그리고 윈도우 텐 프로. 한번 울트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 에이치디에요. 풀 에이치디. 한번 옵션별로 한번 다 점수를 해봅시다. 어떻게 나오나. 예, 월탱. 월탱 일 점 영 이제 그래픽 한번 보는 건데 한번 보시죠. 야, 그냥 테스트 영상이에요. 테스트 영상.
크, 오졌고요. 몇 점 나오냐 이거? 삼만 칠천 점 나오는데? <laughs> 뭐야 이거? 삼만 칠천 점 실화? 이거 지금? 삼만 칠천 나오네. 잠깐만, 이 옵션이 어떻게 돼 있는 거지? 자, full HD 환경에서 삼만 칠천 점이 나온 거예요. 자, 옵션을 이제 바꿔보겠습니다. 울트라, 무조건 울트라 할게요 저는. 어, full HD를 했으니까 QHD 이거죠. 요거 이거 이천오십육에 천사백사십 이 옵션으로 한번 해볼게요. 컴퓨터 터지지 않을까? 포케이로 가면은 컴퓨터 터질 것 같은데. 아, 맞다 이거. 아, 이거 화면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. 아니 잠깐만 잠깐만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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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봐요. 포케이로 나올 거예요 아마. 이거를 캡처보드가, 아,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지? 잠시만요. 캡처보드 설정을 잠깐 바꿀게요. 캡처보드가 좀 천팔십 피로 되어 있어가지고 바꾸면 될 겁니다 아마.
이건 됐고, 송출 설정을 잠깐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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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됐다. 해상도가 커졌죠. 자, 갑니다. 여러분들도 화면이 좀 바뀌어 보일 텐데, 예, 가보도록 하죠. 자, 이번에는 풀 에이치디가 아니라 큐에이치디예요. 천사백사십 피 예, 환경에서 울트라 옵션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 에이치디에서는 삼만 칠천 점이 나왔는데 울트라에서 가버렸. QHD 갑니다. 천사백사십 피. 포케이도 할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 보이는 화면을 어떻게 볼지 모르겠어요. 포케이도. 제 캡처카드가 포케이까지 되거든요.
자, 이게 큐에이치디였어요. 천사백사십 피 이만 칠천 점, 이만 칠천육백오십. 큐에이치디가 한 만 점 떨어졌는데? 풀 에이치디보다 만 점 정도? 그죠? 포케이, 포케이가 문제인데 포케이가 될까? 지금 잠깐만. 포케이 한번 해볼게요. 포케이 될지 모르겠어. 포케이가 포케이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건 것 같은데 포케이 맞네. 될까요 이거 포케이? 와, 뭐야 이거. 와, 포케이 화면 큰 거 봐. 야, 씨. 포케이 화면 커진 거 봐. 이거 실화냐 지금? 이거 컴퓨터 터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이거 큐 돌렸다가 이거? 예. 포케이 한번 해봅시다. 여러분들 화면은 별 차이 없을 텐데 제 컴퓨터가 어디까지 버티는지 궁금해서. 예, 포케이 화질 맞죠? 이천백육십 피. 예, 갑니다. 컴퓨터 터질 것 같은데 이거. 자, 천팔십 티아이고요. 얼마나 버틸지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의 점수는 풀에이치디에서 삼만 칠천 점, 큐에이치디에서 이만 칠천 점대, 그 다음에 포케이에서 몇 점이 나오는지, 예, 봅시다. 걱정되는데 조금. 자, 포케이 월탱이에요. 포케이.
체감 별로 안 될 거예요. 방송은 천팔십이라 지금. 자, 몇 점이죠? 만 삼천 점. 만 삼천 점 나오는데? 잠깐만. 풀에이치디가 삼만 칠천 점이고 큐에이치디가 이만 칠천 점, 포케이가 만 삼천 대. 차이가 엄청나네 진짜. 어, 떡락. 근데 제가 계속 인게임에서 봤는데 프레임을 육십에서 왔다 갔다 해요. 계속 포케이인데 육십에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던데 포케이는 역시 음, 비코 떡락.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예요. 근데 만 삼천이면. 예. 저는 이제 다시 예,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을 도, <laughs> 화면을 돌려야지. 됐다. 돌아왔다. 자, 돌아왔습니다, <laughs> 여러분들. 자, 테스트를 다 해봤고요. 음.
그러니까 그래픽카드가 지금 고통받고 있을 거야. 갑자기 웬, 웬 씨발 갑자기 뭐야 이러면서. 예. 천팔십 Ti. 자, 이렇게 뜨죠? 삼만 칠천, 이만 칠천육백, 만 삼천대.
신규 구독자가 감지되었습니다.
미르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그러니까 이거 같아요. 한 이게 이만 점 정도 뜨면은 프레임이 백사십 막 위로 올라갈 것 같고, 이 만 삼천 점이 프레임이 몇 나오는지 사실 모르겠어요. 예, 이 정도가 정확히는 모르겠어 나도. 그래도 큐에이치디에서는 어, 떡을 친다. 웬만해선 QHD 환경에선 큐에이치디로 하고 송출도 천사백사십 피로 해달라고요? 껐다 켜야 되는데, 근데 화면 방송을 껐다 켜야 돼요. 그러면은.